반갑습니다. 디낚TV입니다. 오늘은 현재 진행 중인 낚시금지 반대운동의 진행 상황을 설명드리면서 여러분께 부탁 한 가지 드리고자 합니다. 낚시행위 제한 근거조항 개정에 관한 국회 국민동의 청원으로 촉발된 낚시금지구역 확산 반대운동의 열기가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지난 5월 25일 국회 국민동의 청원이 10만 명 동의를 달성해 성립된 이후 이 청원 내용은 국회 소관 상임위원회인 국토교통위원회, 환경노동위원회, 행정안전위원회에 회부된 상태입니다. 국회 국민동의청원은 성립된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소관 상임위원회에서 심의하도록 돼 있으며 90일이 지날 때까지 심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자동으로 폐기됩니다. 이에 따라 낚시인들과 낚시단체들은 국회에서 이 청원 내용을 빠른 시일 내에 심의해서 전국 지방자치단체들이 무분별하게 낚시금지구역 지정을 남발하고 있는 현행법을 개정할 것을 촉구하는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낚시인들의 자발적인 운동으로 시작한 낚시금지 반대운동을 보이지 않게 응원하던 사단법인 한국낚시협회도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사실 한국낚시협회는 국회 청원 동의 과정에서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청원 동의수가 지지분하던 5월 중순부터 전국 200여 회원사들에게 적극 참여를 독려하는 공문을 보내고 각 회원사 홈페이지에 청원 진행을 알리는 파복과 배너를 게시함으로써 국민동의 청원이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던 낚시인들의 참여를 상당 부분 이끌어냈습니다. 한국낚시협회는 혹시라도 낚시인들이 하는 자발적인 낚시금지 반대운동에 무임승차하려 한다, 이런 오해를 살까봐 이 같은 사실을 대외적으로 홍보하거나 과시하지는 않았지만 청원동의 성립에 적지 않은 기여를 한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한국낚시협회는 청원동의 성립 이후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 6월 3일 김호영 수석부회장을 비롯한 협회 사무국 임원들과 이번 청원운동을 주도했던 페이스북 그룹인 전국 낚시금지 철회를 위한 낚시사랑 모임을 제안한 서정은 작가와 안지연 작가가 대표 청원인인 유원기 씨가 운영하는 경북 영덕군 소재 영업법인 바닥항 사무실에 모여 향후 진행 계획을 협의했습니다. 이날 협의된 내용은 6월 9일 열린 한국낚시협회 회장단 회의에서 적극 지원하기로 의결됐으며, 이에 따라 비용 때문에 지체되고 있던 국회의원들에게 보낼 소책자 제작과 전국 낚시점과 조구업체에 보낼 포스터와 낚시금지 악법철폐 스티커 제작이 시작됐습니다. 또한 한국낚시협회는 낚시인들의 관심과 동참을 호소하기 위해 FTV와 함께 30초짜리 캠페인 광고를 제작해 7월 14일부터 하루 5차례씩 방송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잠시 해당 영상 보고 가겠습니다.
낚시 금지구역 확산 반드시 막아내야 합니다. 우리의 낚시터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행복한 시간과 소중한 추억도 사라지고 있습니다.
모두 동참하고 힘을 보태야 나아질 수 있는 낚시인의 미래. 스스로 지켜야 하는 낚시인의 권리. 한국낚시협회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국민동의 청원 성립 이후에도 낚시인들은 쉬지 않고 움직였습니다. 6월 1일부터는 전국 낚시금지 철회를 위한 낚시사랑 모임을 중심으로 낚시금지법 개정 촉구 국회의원 댓글 달기 운동이 시작됐으며, 6월 4일에는 부산 낚시인 안수곤 씨가 낚시금지법 개정 촉구 국회의원 댓글 달기 운동 독려 영상을 제작해 공개해 SNS를 통해 수없이 공유되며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 영상 재미있으면서도 임팩트가 강합니다. 26초짜리 짧은 영상이니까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열정, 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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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6월 5일에는 대표 청원인 유원기 씨와 안지현 작가 등이 낚시금지법 개정을 심의할 국회의원들의 페이스북, 블로그, 밴드, 카페 등의 정보가 담긴 QR코드 명단을 자체적으로 제작한 파일을 공유함으로써 취지에 공감하는 낚시점과 단체 등이 이 파일을 프린트해 각자의 매장이나 사무실에 부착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 사실은 페이스북을 중심으로 한 SNS를 통해 공유되며 점점 확산됐습니다. 6월 11일에는 낚시인 최종윤 씨가 사비로 낚시금지 철회 배지 2,000개를 제작해 낚시인들에게 무료로 배포했습니다. 6월 15일에는 춘천 지역의 낚시점들이 낚시점 방문 손님들에게 낚시금지법 개정 지지 서명을 받아 춘천시가 지역구인 허영 국회의원 사무실을 방문해 전달했습니다. 낚시금지법 개정 대책회의는 지난 6월 25일 낚시금지법 개정을 촉구하는 내용의 한국낚시협회 공문과 함께 낚시금지 반대 국민청원 성립에 대한 의견서를 하천법 소관 상임위인 국토교통위원회 30명, 물환경보전법 소관 상임위인 환경노동위원회 16명, 지자체의 잘못된 행정규제를 심의할 행정안전위원회 22명, 그리고 낚시정책을 총괄하는 해양수산부 소관 상임위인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19명, 이상 국회의원 87명의 의원실과 각 지역구 사무실로 등기 발송했습니다. 그리고 7월 8일에는 낚시금지법 개정 촉구 포스터와 차량용 스티커, 낚시계 대단합 호소문을 담은 한국낚시협회 공문을 전국 2322개 낚시점과 306개 조구업체, 총 2628개 낚시업체에 발송했습니다. 이 포스터에는 국회 교통위원회, 환경노동위원회, 행정안전위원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소속 국회의원 87명의 SNS 정보가 담긴 QR코드가 인쇄돼 있어 누구든 스마트폰으로 스캔해 해당 국회의원실이 운영하는 페이스북, 유튜브, 블로그, 밴드 등의 댓글로 의견을 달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낚시점에 가셔서 이 포스터를 보시면 마음에 드는 국회의원 한두 분을 골라서 낚시금지 악법을 개정해달라, 우리 낚시인들 좀 괴롭히지 말아라, 국민 레저 낚시를 왜 금지하느냐, 제발 법 좀 개정해달라, 이런 내용으로 댓글을 달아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제 여론전입니다. 이미 10만 대군이 국회 국민동의 청원이라는 어려운 관문을 돌파했습니다. 이제 1000만 대군이 나설 차례입니다. 1000만 낚시인 여러분의 힘을 보여주십시오. QR코드 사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월간 낚시춘추 서성모 편집장이 자세하게 설명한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놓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영상 링크는 본 영상 설명란 맨 위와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